남도 음식명가 한일관입니다. 입장부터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 음식명가 최초. 이 한일푸드에서 다 이거 제조해서 판매하는 겁니다. 아, 음식이 정말 술 한잔하기 정말 좋은.
뭔데?
와, 내가 좋아하는 참치가 나온 것 같은데?
어?
참치.
삼치 없어.
참치.
요거?
음.
이거 광어.
음.
자, 이거 여수 광어.
아, 여수광어. 아, 맛은 어때?
이게 서대야. 여수 서대 초무침.
아, 이건 요새 서대 소무침.
이렇게
아, 서대회 정말 맛있죠.
맛을 한번 봐줘.
네.
부드럽고 식감이 너무 좋아.
아, <laughs> 아, 너무 좋아.
한번 잡사봐.
<laughs> 뭐가 육회가 나오고, 참치, 그래서 전복.
이렇게.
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머리굴비에다가 밥 먹고 그런가 보구나. 다음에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